십팔 토띠로 약간 시세 조작을 해 요새.
아이, 저.
그래가지고 어제 막 그 보니까 얘 누구야? 데헤아도 막 가격 막 올라가고 하더만.
맞아. 시조야, 시조. 뭐 호날두 하나 있어.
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같다. 이게 제한이니까. 와, 여기서부터 가격이 뗐네. 육 화부터. 어. 다른 게 원래 막 삼천짜리니까 사실 거의 어떻게 보면은 삼천짜리 가격이 맞는 거긴 한데. 와, 이거 뭐야? 아놀드? 아놀드 갖다가도 하네.
장난질을 또 엄청나게 하는구나 그냥.
이거 구십칠억.
와. 근데 맞 근데 원래 그 시조하시는 분들은 다 이런 걸로 하지. 이게 왜냐면 공급 제한이니까 카드 많이 없는 거 이런 걸 하지.
그치.
일반 시즈카는 하기 좀 힘들지. 사람들이 거래를 많이 하니까.
어, 이게 공급 제한이니까 반데이크도 가격 이렇게 올랐어. 이거 갖다 하니까. 아마 보고서 다 잡을 것 같긴 한데.
잡아야죠.
와, 근데 금카들이 그냥 있네 이제. 그치?
금카는 뭐 이제 하한가는 아니네. 토트팀 가능하겠다.
바란. 아, 지금 그래서 아마 저 선수들이 그래서 가격이 오른 걸 거예요.
어, 오른 이유는 그밖에.
예.